일어나봐, 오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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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씻었어.
어?
코믹부라덜.
안녕하세요, 코믹 브라더입니다. 달달달 코믹부부덜 컨텐츠는 바로 제가 바로 내일 연초라고 해서 이제 술자리가 살짝 있습니다. 내일 한번 술자리를 하고 집에 돌아와서 굉장히 취한 척을 할 겁니다. 그러다가 <laughs> 오줌을 지렸을 때 저희 와이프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 정도 오줌을 좀 묵혀놔야지 또 냄새가 진하지 않겠습니까? 가자! 준비물: 보리차, 식초, 간장.
덜덜덜.
안녕하세요, 코믹 브라더입니다. 덜덜덜 술 한잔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이따 가서 제가 준비한 오줌으로 한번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뭐야?
아, 참나. 반갑습니다.
뭐하냐고.
어?
조용히 해.
왜?
조용히.
왜?
정신 차려.
아, 나 술 많이 먹었어. 여기가 어디예요? 어? 어디야? 어? 여기 어딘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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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아, 아, 아파. 왜? 왜?
정신 차리라고. 정신 차려.
아, 화장실 어디 있어, 화장실.
화장실.
아,
빨리 갔다 와. 옷 벗어. 옷 좀 벗어.
아, 잠깐만. 아, 잠깐. 나 물 좀 갖다 줘, 물. 아,
오빠.
아, 아, 화장실, 화장실, 아,
뭐야? 뭐야? 어?
화장실,
뭐야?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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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아,
뭐야?
아, 왜, 왜,
아, 일어나봐, 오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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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, 씻었어.
뭔 소리야?
씻었다고.
아, 왜 그래? 하지 마. 아, 하지 마.
일어나라고. 아, 이불에 다 묻는다고. 아, 아우,
왜?
다 묻었어.
아, 왜 그래?
여, 여기, 여기 씻었다고. 씻었다고, 지금.
아, 몰라. 화장실.
빨리 벗어. 벗어, 빨리.
아, 왜 그래?
빨리 벗으라고.
아, 하지 마. 왜 그래?
아니, 지금 이불에 다 묻어.
아,
이불이 다 묻었다고.
아파 왜?
일어나.
뭐 왜?
씨 쌌다고. 씨 지금 여기 난리 났다고. 지금 이불 난리 났다고. 이거 이불에 씨 묻었다고.
왜?
씨 묻었다고. 빨리. 바지에 씨 쌌다고.
아, 여기 화장실 아니에요?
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
빨리 나와봐. 이불 치워야 돼. 다 젖었어.
왜 그래?
오줌이라고.
무슨 오줌이야.
오줌이라고. 정신 차리세요.
아, 왜 뺨을 때려?
나와.
왜 때려?
아, 나와. 벗어, 벗어. 일단 이거부터 벗어.
아, 왜 그래?
아, 이거부터 벗어.
아, 아 왜?
아니, 벗어. 아니, 여기 지금 이불에 계속 묻혀. 비켜봐. 비켜봐.
아, 왜 그래?
아, 미쳤나봐.
왜 그래?
아니, 일단 오빠가 내려와야겠다.
아니, 왜?
내려와. 이거부터 벗고.
아, 왜 그러는데?
아, 빨리. 아니, 왜 그러기는 지금 여기 다 묻는다고.
왜 그러는데? 왜, 뭐가? 왜?
여기 다 묻는다고. 내려와.
어? 웬?
오줌이야, 오줌. 누가 오줌 냄새라고. 지금 오줌 쌌다고 오빠까지.
냄새 맡아봐.
오줌 냄새라고.
오줌 냄새 난다고?
응. 빨리 내려와.
야, 지금 내가 다 큰 어른이 무슨 오줌이야.
내려와, 일단.
하고.
내려와서 얘기해.
오줌 아니야.
내려와.
내가 오줌 싼 거 아니라고.
뭐냐고, 이거 설명해봐, 뭔데. 오, 오줌 냄새 나는데 무슨 소리야, 뭔 땀이야.
땀이야, 땀. 땀 흘렸어.
여기에 땀이 왜 나? 아, 눕지 마. 일어나. 내려와.
아, 나 피곤해.
알았어. 이불에
사랑해. 사랑해.
아, 양말 벗고.
아, 사랑해.
내려오라고.
아, 왜 때려?
정신 차려. 모자 벗고 바지 벗고 내려와, 일단. 내려와. 내려와. 어머니 다 일어나, 지금. 우리 오줌 싸면 어머님 다 이른다.
어?
어머님한테 오줌 싼 거 다 이른다고.
엄마한테 뭘 일러?
지금 일러 간다. 이렇게 술 먹고 이렇게 취해서 들어오지 말라 그랬지 내가. 어.
아, 오랜만에 한잔 했어.
자, 자랑이다, 자랑이야. 자, 자랑이다, 자랑이야.
이거 오줌 아니야.
뭔데 그러면은.
야, 쌌겠니, 오줌을?
어. 오빠라면 쌀 것 같아.
안 취했어.
와봐.
응?
일로 와보라고.
응.
어, 해봐. 이거 뭔데?
내가 어제 만드는 식초야. <laughs> 오줌 같지?
뭐야?
<laughs> 나 오줌 같지?
아, 짜증나. 어머님한테 이럴 거야.
뭘 일러?